안녕하십니까, 쏘스넷 로또입니다. 934회차 로또 이월수 찾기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고정수를 하나 정할 때 45개 번호에서 찾는 것보다는 직전 회차 출연번호 6개, 7개 중에서 찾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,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직전 회차 출연번호 중에서 다음 회차로 이렇게 이월되는 회차가 훨씬 더 많습니다. 한 70% 정도 됩니다. 전체를 봤을 때. 그렇게 보면은 직전 회차 출연번호 중에서 이렇게 하나를 정해서 조합을 하면은 상위 당첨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죠. 자, 직전 회차도 역시 있었습니다. 36번, 37번 두 개가 있었는데요. 직전 회차도 제가 이월수 예상을 할 때 단번대 아니면은 30번대에서 반드시 있을 가능성이 많다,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저는 37번도 저는 소스는 한 수로 가져왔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36, 37 두 개가 이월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934회차는 과연 이월이 될 것인가? 저는 또 이월수가 또 있다고 봅니다. 이 근래에 들어와서는 이제 제 패턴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월수가 훨씬 많을 때 한 70% 정도 된다 그랬는데 점점 이월수가 있을 가능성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단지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 로또 시작하고 처음으로 연속해서 6번이 없었죠. 그 외에는 거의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은 20번대 3개, 30번대가 3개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이월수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지, 저는 20번대나 30번대에서 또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이월수 예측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월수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참여가 조금 적습니다. 오늘도 목요일인데 목요일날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더라도 금 토요일까지 이월수를 좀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직전에 보면은 이월수가 이 36, 37번이 중간쯤 있었네요. 중간쯤. 그래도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보셨는데 38번을 많이 보셨고, 그 다음에 1번, 6번 단번대를 보셨는데, 그 다음에 이제 36, 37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. 30번대에서 이월 된다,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도 전체적으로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적중하신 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김상수님이 올리셨네요. 이월수 있다 37번 쏘스넷 한술 역시 보셨는데, 예, 역시 적중하셨습니다. 물론 이제 이월수가 보너스에서 나왔습니다만, 그러나 이 2등도 매주 한 60명 정도 나오죠. 그분들한테는 이 37번에 얼마나 고마운 수가 되겠습니까? 예, 김상수님 37번 적중하셨습니다. 라혜성님 36번 역시 적중하셨습니다.
이거 하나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로또는 한 수입니다. 한 수. 그 한 수로 2등도 되고 1등도 되고 아니면 정말로 한 수 때문에 1등이 못 되고 3등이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이 한 수는 중요합니다. 또 이 한 수가 첫 단추입니다. 첫 단추. 그래서 로또는 한 수 게임입니다. 한 수 게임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한 수를 정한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월수 찾기에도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쭉 볼까요? 우리 한정호님은 우리 종씨인데 이 두 개 예상합니다. 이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. 번호를 예상하셔야죠. 번호를. 예, 한정호님 과감하게 번호를 예상해 주세요. 자, 정덕용님 이월수 36번이나 없습니다. 아, 36번 아니면 없다고 보셨는데 역시 36번 예, 출연했습니다. 적중하셨습니다. 이지현님, 아, 근래에 또 이지현님이 혜성같이 나타나셔서 이월수 36, 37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. 뭐 6번이야. 왜냐하면 이월수는 두 개, 세 개 이렇게 올려서 상관없습니다. 제가 특별히 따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고요. 제가 이월수는 역시 또 여기에 체크할 때 올리시는 번호 다 체크합니다. 그래서 6번, 36번, 37번 이렇게 다 체크합니다. 그러니까 요건 1등 키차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1 될 만한 숫자를 다 올리셔도 됩니다. 이지연님 36, 37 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아, 이지연님이 상당히 그 예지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꼭성공님도 36번 예상합니다. 예, 아마 꼭성공님은 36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다, 그렇게 볼 수 있죠. 황기찬님도 37번 예상합니다. 적중하셨고요. 용길이님입니까? 예, 역시 36번 이월수로 정확하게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1번도 상당히 많이 보신 것 같아요. 이경아님 역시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나온 37번이 또 나올 것 같아요. 역시 이경아님도 우리 그 예질 강자분이시죠. 예질 강자분들은 약간의 그 일반 분들보다는 그런 촉이 있습니다. 그 예지력이 있습니다. 그렇게 아시고 참고 많이 해 주십시오. 이제 노미경님도 이제 30번대를 보긴 하셨는데 30번대를 보긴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이제 저 위쪽으로 이제 주로 그 적중하신 분들 올라가 있네요. 38번도 많이 보셨습니다. 1번, 6번. 우리 도레미님도 37번, 6번, 37번 하셨는데 역시 37번 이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38번을 가장 많이 일단 보셨고, 이번에 38번이 이열수는 아닙니다만은 38번이 이번쯤 소스넷 환수를 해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는 안 하셨는데요. 이건 뭐죠? 이열수가 이렇게 많이 있다, <laughs> 다 있다고 보신 거예요? 이열수를? 이건 뭐죠? 5번을 가장 강하게 보셨다는 뜻인가? 그리고 이건 뭐죠? 너무 많은데 이거는 <laughs> 다 올려주신 것 같은데? 이 중에서 5번을 보셨다는 얘기인가요? 꽃마차님, 너무 헷갈리게 이렇게 올리시면 제가 헷갈립니다. 하여튼 이열수 5번을 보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열수 이거 고정수 하나 정하는데 상당히 중요합니다. 우리 이제 오늘 또 올렸으니까 제가 저녁쯤에 요걸 참고로 해서 제가 이열수를 이제 이렇게 가져올 텐데요. 지금 올려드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934회차도 이열수 있다 없다 몇 번이 있을 것인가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것으로 간단하게 934회차 이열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